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좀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응급구조학을 공부하고 계신 당신에게는요, 오늘 다룰 내용이 현장이랑 병원을 잇는 어, 뭐랄까 중요한 연결고리가 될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한 환자, 그러니까 자발순환 회복, 알에스씨라고 하죠. 그 환자가 응급실 거쳐서 중환자실 아이씨유로 옮겨진 직후에 받는 초기 치료에 대해 좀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려고 해요. 그중에서도 특히 혈역학적 안정화랑 호흡 관리가 핵심 주제가 될 겁니다. 생존과 회복이 정말 중요하니까요. 저희가 이번에 살펴본 자료들은 심정지 후 환자 관리에 대한 최신 지침이나 또 임상적인 고려사항들을 담고 있는데요. 오늘 목표는요, 이 복잡해 보일 수 있는 중환자실 초기 치료의 핵심 원칙, 그리고 그 이유를 당신이 명확하게 이해하고 또 현장에서의 경험과 딱 연결지어서 생각해 볼 수 있도록 돕는 거예요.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환자가 중환자실에 딱 도착하는 순간부터 이야기가 시작되는데요. 어, 중환자실은 어떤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할까요?
네, 일단 자발순환이 회복되면 환자는 최대한 빨리 중환자실로 옮겨지는 게 중요해요. 근데 심정지 후 환자를 보는 중환자실은 그냥 환자 두는 곳이 아니고요. 호흡이나 혈압 같은 생체 징후를 아주 그냥 면밀하게 감시하고 바로바로 처치할 수 있는 곳이어야 하죠. 특히 중요한 건 음, 목표 체온 유지 치료, 티티엠이라고 하잖아요. 일부러 체온을 좀 낮춰서 뇌 손상을 줄이려는 치료인데 이걸 할 수 있는 장비랑 숙련된 의료진, 이게 필수적이에요.
그렇군요. 티티엠 같은 그런 전문적인 치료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어, 일단은 환자 생명 유지에 가장 기본이 되는 혈압 호흡 관리가 제일 급할 텐데요. 혈역학적 안정화부터 좀 더 자세히 얘기 나눠볼까요? 자발순환 회복하고 나서 첫 이십사 시간에서 사십팔 시간, 이 동안의 혈압 감시가 왜 그렇게 중요하고 특히 그 동맥 라인 직접 잡아서 실시간으로 보는 거요. 왜 그렇게까지 해야 하나요? 현장에서 응급처치하고 나서 혈압 괜찮았던 환자가 병원 와서 갑자기 확 나빠지는 경우도 있잖아요.
아, 그거 아주 중요한 질문이에요. 자발순환 회복 직후에는요, 심폐소생술 중에 아마 썼을 에피네프린 같은 약물 있잖아요. 그거 효과 때문에 일시적으로 혈관이 확 수축돼서 혈압이 괜찮아 보일 수가 있어요. 근데 시간이 좀 지나면 이 약효가 떨어지고요. 또 심정지 자체 때문에 생긴 염증 반응 같은 것 때문에 혈관이 오히려 막 늘어나서 저혈압이 심각하게 오는 경우가 흔해요.
아,
네, 그러니까 현장에서 에피네프린 쓰고 온 환자다 이러면 이런 롤러코스터 같은 혈압 변화를 충분히 예상해야 하는 거죠. 그래서 팔에 감는 커프로 그냥 가끔 재는 혈압만으로는 이 변화를 놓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동맥에 직접 카테터 넣어서 실시간으로 혈압 변화 보는 거, 지속적인 동맥압 감시가 아주 중요해요.
네네.
그래야 수액을 더 줘야 할지 아니면 혈압 올리는 약, 그 혈관 수축제를 써야 할지 이런 걸 빨리 판단할 수 있죠.
만약에 저혈압이 계속되거나 환자 상태가 좀 복잡하다 그러면 단순히 동맥압만 보는 걸 넘어서 음, 중심정맥압, 씨브이피라고 해서 심장으로 들어오는 피양을 간접적으로 보거나 아니면 폐부종이 심하거나 급성호흡곤란 증후군이 의심된다. 이럴 때는 폐동맥 카테터라는 조금 더 침입적인 장비로 심장 기능을 더 자세히 평가하기도 하고요.
아, 에피네프린 효과가 딱 사라지면서 혈압이 뚝 떨어질 수 있다는 거군요. 와, 정말 변화무쌍하네요. 그런데 심정지 후에 심장 자체의 기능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들었어요. 심장이 멈췄다가 다시 뛰기 시작하면 바로 예전처럼 막 팔팔하게 뛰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이게 환자한테 어떤 영향을 주고 혹시 뭐 영구적인 손상으로 이어지기도 하나요?
맞아요. 심장이 다시 뛴다고 해서 바로 정상 기능을 회복하는 건 아니에요. 심정지 후 심근기능 부전이라고 부르는 상태가 아주 흔하게 생기는데요. 심장이 멈춰있던 시간 동안 피가 안 통했잖아요. 그 허혈 상태, 그리고 다시 피가 돌기 시작하면서 생기는 재관류 손상, 뭐 이런 거요. 또 심실세동 같은 부정맥 때문에 여러 번 전기 충격, 제세동을 받았다면 그 충격 자체도 심장 근육에 부담을 줄 수 있고요. 그래서 심장이 피를 짜내는 힘, 그러니까 심박 출량이 일시적으로 뚝 떨어져서 전신으로 피를 충분히 못 보내게 되고 결국 여러 장기 기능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거죠.
아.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이 심근 기능 부전은 대부분 일시적이라는 거예요.
아, 일시적이요?
네. 자발순환 회복 직후에 시작돼서 보통 한 사십팔 시간에서 칠십이 시간, 그러니까 이틀에서 사흘 정도 지속되다가 점차 회복되는 경우가 많아요. 영구적인 심부전으로 남는 경우는 상대적으로 드물죠.
와, 이거 정말 중요한 정보네요. 심장이 잠깐 뭐랄까 기절한 상태라고 볼 수도 있겠군요. 그럼 초기 심장 기능 수치만 보고 너무 빨리 예후를만 비관적으로 판단하면 안 되겠어요.
아, 바로 그거예요. 초기 상태가 안 좋다고 해서 너무 쉽게 포기하거나 치료 방향을 소극적으로 잡으면 안 된다는 중요한 메시지죠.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심정지 후에는 피검사에서 심근효소 수치 있잖아요. 보통 심근경색 진단할 때 쓰는 거. 그 수치가 올라갈 수 있는데요. 이게 반드시 심근경색의 심정지의 원인이었다, 이런 뜻은 아닐 수 있어요. 심장 자체가 허혈 상태를 겪었기 때문에 손상 없이도 수치가 올라갈 수 있어서요. 이게 원래 심장 문제 때문인지 아니면 심정지 과정 자체의 영향인지 이걸 잘 구별하는 게 치료 방향 결정에 중요해요.
그렇군요. 이런 혈역학적 불안정성을 관리하기 위해서 목표지향 치료, Goal-Directed Therapy라는 개념을 쓰기도 한다고요. 패혈증 쇼크 치료할 때도 비슷한 말을 들어본 것 같은데 구체적으로 어떤 목표들을 가지고 접근하나요?
응급구조사로서 현장에서 환자를 볼 때 이런 개념을 미리 좀 알아두는 게 도움이 될까요?
네, 목표지향 치료는 음, 쉽게 말하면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산소양, 그 요구량이랑 실제로 몸에 공급되는 산소양, 공급량 사이의 균형을 맞추는 데 초점을 맞추는 전략이에요. 심정지 후에는 이 균형이 완전히 깨지기 쉽거든요. 그래서 명확한 생리적 목표치를 딱 정하고 이걸 달성하기 위해서 수액이나 약물 같은 걸 조절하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패혈성 쇼크 관리랑 비슷한 접근이죠.
아, 네네.
예를 들면 중심 정맥압 씨브이피를 한 팔에서 십이 밀리미터 에이치지 정도로 유지해서 심장으로 충분한 피가 돌아오게 하고, 그러니까 연료를 채워주는 거죠. 그리고 중심 정맥혈 산소 포화도 에스씨브이오투라는 걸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유지해서 조직까지 산소가 잘 가고 있는지 간접적으로 확인하는 식이에요. 그 외에도 빈혈 교정, 그러니까 헤마토크릿 삼십 퍼센트 이상, 이나 혈색소 팔 이상 유지하는 거, 또 조직 저산소증 지표인 젖산염 수치 낮추는 거, 이 밀리몰 리터, 적절한 소변량 확보, 영 점 오 밀리리터 킬로그램 씨 아워, 뭐 이런 걸 목표로 삼기도 하고요.
음, 현장에서 이 모든 걸 직접 측정하고 관리하기는 당연히 어렵죠. 하지만 병원에서는 이런 식으로 전신의 산소 균형을 맞추려고 노력한다는 그 큰 그림을 이해하는 건 당신이 병원으로 환자를 이송하면서 어떤 정보를 중요하게 전달해야 할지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아, 목표 지향 치료라는 게 결국 몸 전체의 균형을 맞추려는 노력이군요. 이해가 되네요. 그런데 아까 혈압 얘기를 했잖아요. 특히 뇌로 가는 혈류, 뇌 관류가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그럼 혈압은 무조건 높게 유지하는 게 뇌 회복에 더 좋은 건가요? 현장에서 혈압 낮은 환자 보면 일단 어떻게든 높여야 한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 텐데요.
그렇죠. 뇌 관류 유지에 혈압이 중요한 건 맞는데 무조건 높게가 정답은 아니에요. 이게 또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연구들을 보면 자발순환 회복 후에 초기에 적절한 평균 동맥압을 유지하는 게 신경학적 회복과 관련이 있다는 결과는 있어요. 그런데 평균 동맥압 목표치를 육십오에서 칠십오 밀리미터 에이치지로 잡은 그룹이랑 그것보다 더 높은 팔십에서 백 밀리미터 에이치지로 잡은 그룹 사이에 최종적인 신경학적 회복률에는 큰 차이가 없었다. 이런 보고도 있거든요.
어, 그래요? 네, 즉 어느 정도 이상의 최적 혈압 목표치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아직 명확한 답은 없는 상황이에요. 여기서 가장 확실하고 중요한 건 저혈압을 피하는 것이에요.
아, 저혈압 회피?
네, 수축기 혈압 구십 미만 또는 평균 동맥압 육십오 미만인 상태는 최대한 빨리 교정해야 해요. 일반적으로는 심근경색이나 아까 말한 심근기능 부전 같은 특별한 문제가 없다면 수축기 혈압은 백 이상, 평균 동맥압은 육십오에서 백 사이를 유지하는 걸 권장해요. 하지만 이건 그냥 일반적인 가이드라인일 뿐이고 환자 개개인의 평소 혈압이나 기저질환 이런 걸 고려해서 목표를 개별화하는 게 중요해요.
뇌 관류는 중요하지만 무조건 혈압만 높이는 게 능사는 아니다. 이거죠. 저혈압 피하는 게 제일 급선무예요.
알겠습니다. 저혈압은 반드시 피해야 하지만 그렇다고 무작정 혈압을 너무 높이는 게 반드시 더 좋은 건 아니라는 거군요. 명확해졌어요. 그럼 만약에 수액을 충분히 줬다고 생각되는데도 혈압이 안 오르면요? 그럼 어떻게 하나요? 이때 혈압 올리는 약, 혈관 수축제를 써야 할 텐데 어떤 약들을 주로 쓰나요?
네, 수액을 충분히 줬는데도 혈압이 목표치까지 안 오르면 혈관 수축제 사용을 고려해야죠. 보통 뭐 도파민이나 노르에피네프린 같은 약물을 많이 쓰는데요. 어, 현재까지 연구 결과로는 심정지 후 환자에서 어떤 특정 약물이 다른 약물보다 확실히 더 좋다, 이런 강력한 근거는 좀 부족한 상태예요.
아, 그렇군요.
네. 약물 선택은 환자의 다른 상태, 예를 들어 심박수 같은 거나 아니면 병원의 프로토콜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어요. 만약에 혈압 저하의 원인이 단순히 혈관이 늘어져서가 아니라 아까 말한 심근 기능 부전 때문에 심장 자체의 짜는 힘이 약해진 게 주된 문제 같다, 이렇게 판단되면요. 도부타민처럼 심장 수축력을 강화시키는 강심제 투여를 고려해요. 심근 기능 부전이 일시적인 경우가 많다고 했으니까 그 기간 동안 도부타민이 도움을 줄 수 있겠죠.
네네.
중요한 건 환자의 혈압, 심박수, 심장 기능 이런 걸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가장 적절한 약물을 선택하고 용량을 조절해야 한다는 점이에요. 특히 관상동맥 질환이 있는 환자한테는 이런 약물들이 오히려 심장에 부담을 줘서 심근 허혈을 유발하지 않도록 아주 신중하게 사용해야 하고요. 만약 이런 약물 치료에도 혈압이 전혀 반응하지 않는다. 그러면 뭐 대동맥 내 풍선 펌프, 아이에이비피나 체외순환 보조장치, 이씨엠오 같은 기계적인 순환 보조장치 사용까지도 고려하게 돼요.
약물 선택도 정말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군요. 복잡하네요. 그럼 심장의 연료에 해당하는 그 전부하 preload 관리는 어떻게 하나요? 심장의 피가 너무 적게 들어와도 문제고 또 너무 많이 들어와서 부담을 줘도 문제일 텐데요.
정확해요. 심정지 후 환자는 뭐 출혈이나 탈수 같은 여러 이유로 몸 안의 전체 혈액량이 부족한 저혈량 상태일 수 있어요. 심장이 제대로 펌프질을 하려면 적절한 양의 피가 심장으로 돌아와서 채워져야 하니까 전부하를 적절하게 교정하는 게 혈역학적 안정화의 중요한 부분이죠. 폐동맥 카테터 같은 특수한 장비가 없다면 보통 중심정맥압, CVP 수치를 전부하 상태를 간접적으로 반영하는 지표로 삼아요.
아, 씨브이피요.
네, 근데 전부하를 교정할 때는 무작정 수액을 주기보다는 먼저 심장의 펌프 기능 자체에 문제가 있는지, 특히 좌심실 기능 부전이 있는지 이걸 평가하는 게 중요해요.
만약 좌심실 기능이 크게 떨어져 있지 않다면 일반적으로 씨브이피를 팔에서 십이 밀리미터 엠에이치지 범위로 유지하는 걸 목표로 수액을 조절하게 됩니다. 물론 이 수치도 절대적인 건 아니고 환자 반응 보면서 조절해야 하고요.
심전도 감시도 계속할 텐데요. 단순히 부정맥만 보는 게 아니라 심박수 자체도 좀 의미가 있나요? 뭐 빠르거나 느린 게 예후랑 관련이 있을까요?
네, 심전도를 통해서 심박수 변화랑 같이 위험한 부정맥이 생기는지 이걸 계속 면밀히 관찰해야죠. 흥미로운 보고 중 하나는요. 자발순환 회복 직후에 심박수가 분당 백 회 이상으로 비교적 빠른 환자들이요. 심박수가 너무 느리거나 느린 부정맥, 서맥성 부정맥이라고 하죠. 그런 환자들보다 초기 생존율이 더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오, 정말요.
네, 물론 심박수가 너무 빠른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지만 극단적으로 느린 것보다는 어느 정도 빠른 편이 초기 예후 측면에서는 조금 더 긍정적인 신호일 수 있다. 뭐 이런 의미로 해석될 수 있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어떤 종류의 부정맥이던 혈압을 떨어뜨리거나 혈역학적으로 불안정을 유발한다면 즉시 원인을 파악하고 신속하게 교정해야 한다는 점이에요.
자, 이렇게 심장과 혈관, 그러니까 순환계 안정을 위한 노력들을 살펴봤는데요. 이게 안정되어도 결국 몸에 산소를 공급하는 폐가 제 역할을 못하면 소용없겠죠. 이제 호흡 관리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발순환이 회복된 직후 환자의 호흡은 어떻게 관리하나요? 현장에서 팩밸브 마스크로 열심히 환기하다가 병원에 도착하면 바로 인공호흡기를 연결하게 되나요?
네, 대부분의 경우 그래요. 자발순환이 회복됐다고 해도 환자 스스로 안정적인 호흡을 유지하기는 어려운 경우가 많고 또 뇌 보호를 위해서 진정이나 마취가 필요한 경우도 있어서요. 그래서 일단은 백 퍼센트 산소를 공급하면서 기계환기, 즉 인공호흡기를 적용해서 호흡을 완전히 보조하거나 조절하는 게 일반적인 시작이에요. 그 후에는 동맥혈 가스검사, 에이비지라고 하죠. 동맥혈을 뽑아서 산소, 이산화탄소 농도 이런 걸 직접 측정하고 그 결과에 따라서 환자 상태에 맞춰서 흡입하는 산소 농도 에프아이오투나 인공호흡기의 세부 설정을 섬세하게 조절해 나가죠.
심정지 멈췄었으니까 당연히 몸에 산소가 부족했을 텐데 심정지 후 저산소증은 항상 심각한 문제가 되나요?
음, 심정지 시간이 비교적 짧았다면요. 자발순환 회복 후에 폐 자체의 문제로 인한 심각한 저산소증은 생각보다 흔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심정지 시간이 길었거나 장시간 심폐소생술을 받은 경우에는 폐포랑 모세혈관 사이에서 가스 교환이 제대로 안 되는 환기관류 불균형이 심각하게 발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산소증이 나타날 수 있죠.
중환자실에서는 흉부 X선 촬영 결과나 뭐 동맥혈 산소 분압을 흡입 산소 농도로 나눈 값, 피에이오투 에프아이오투 ratio라고 하죠. 아니면 폐포랑 동맥혈 사이의 산소 농도 차이, 이런 걸 보면서 폐 손상 정도를 평가하고 관리하게 돼요.
인공호흡기가 생명 유지에 필수적이지만 잘못 사용하면 오히려 폐를 손상시킬 수도 있다고요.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 같은데요. 숨을 쉬게 돕는 기계가 폐를 다치게 할 수 있다니 어떤 점들을 특히 주의해야 할까요?
정확해요. 인공호흡기는 기본적으로 양압으로 공기를 불어넣는 방식이라서요. 너무 높은 압력이나 너무 많은 공기량을 반복적으로 주게 되면 폐포가 과도하게 늘어나거나 압력에 의해서 손상될 수 있어요. 이걸 환기유발성 폐손상, 브이아이엘아이라고 부르거든요. 네, 이걸 예방하기 위해서 폐보호 환기 전략을 사용하는 게 현재 표준 치료로 자리 잡았어요. 구체적으로는 한 번 숨 불어넣을 때 들어가는 공기양, 일 회 호흡량, tidal volume을 환자의 예측 체중 킬로그램당 육에서 팔 밀리리터 정도로 비교적 적게 설정하고요. 숨을 다 들이마셨을 때 폐에 걸리는 압력, 흡기말 고원압, inspiratory plateau pressure가 삼십 센티미터 에이치투오를 넘지 않도록 유지하는 게 핵심이에요. 폐가 너무 과도하게 팽창되거나 높은 압력에 노출되지 않도록 뭐랄까 부드럽게 환기하는 거죠.
와, 적게 부드럽게가 핵심이군요. 많은 사람들이 보통 산소 수치에만 집중하는데 이산화탄소 수치도 아주 중요하다고 들었어요. 특히 이산화탄소 수치가 낮아지지 않도록, 그러니까 과호흡시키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는 이유가 뭔가요? 너무 빨리 많이 숨쉬게 하는 게 왜 안 좋은 거죠?
네, 바로 그 점이 심정지 후 뇌 보호랑 관련해서 정말 중요해요. 정상적인 뇌에서는 혈액 속의 이산화탄소 분압, 피에이씨오투가 뇌혈관의 직경을 조절하는 중요한 역할을 해요. 피에이씨오투가 올라가면 뇌혈관이 확장되고 내려가면 수축하는데요. 대략 피에이씨오투가 일 밀리미터 에이치지 감소할 때마다 뇌혈류량이 약 이 점 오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씩 감소한다고 알려져 있어요.
어휴, 그렇게 많이요?
네. 따라서 자발순환 회복 후에 인공호흡기로 환자를 너무 과도하게 환기시켜서, 즉 과호흡시켜서 혈중 이산화탄소 농도가 정상보다 낮아지면 저탄산증이죠. 그러면 뇌혈관이 심하게 수축해서 뇌로 가는 피의 양이 줄어들게 돼요. 이미 심정지로 인해서 손상 위험에 처한 뇌에 혈류까지 줄어들면 뇌 손상이 더 악화될 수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피씨오투를 정상 범위인 삼십오에서 사십오 밀리미터 에이치지 사이로 유지하는 것, 즉 정상 탄산증을 목표로 해요.
만약 숨 내쉴 때 나오는 이산화탄소 농도, 호기말 이산화탄소 분압 이티씨오투를 계속 보고 있다면 이 수치를 삼십에서 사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범위로 유지하는 걸 목표로 하고요.
와, 그럼 현장에서 백밸브 마스크로 환자를 너무 빠르거나 깊게 짜는 게 나중에 중환자실에서 뇌 회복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도 있다는 거네요. 이야, 이건 정말 중요한 연결고리인데요.
네, 이론적으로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물론 현장에서 최우선 목표는 적절한 산소화와 환기지만 과도한 과호흡은 피하는 게 좋다는 걸 염두에 둘 필요가 있겠죠.
그럼 반대로 산소 수치는 어떤가요? 산소 포화도 백 퍼센트 만드는 게 항상 좋은 게 아니라고요? 산소는 무조건 많을수록 좋은 거 아니었나요?
그게 바로 또 하나의 중요한 인식 전환이에요. 전통적으로는 특히 심정지 후에는 산소를 최대한 많이 주는 게 좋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최근 연구들에서는 동맥혈 산소 포화도가 계속 백 퍼센트로 유지되는 상태, 고산소혈증, hyperoxia 상태가 오히려 신경학적 예후에 나쁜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결과들이 꾸준히 나오고 있어요.
아, 진짜요?
네. 과도한 산소가 몸 안에서 해로운 활성산소를 더 많이 만들어내서 세포 손상을 유발할 수 있다, 뭐 이런 기전 등이 제시되고 있죠. 그래서 현재 가이드라인에서는 흡입 산소 농도 에프아이오투를요, 동맥혈 산소 포화도 에스피오투가 구십사 퍼센트에서 구십팔 퍼센트 사이를 유지할 수 있는 최소한의 농도로 조절하도록 권장해요.
아, 구십사에서 구십팔 사이.
네, 즉 백 퍼센트로 억지로 만들려고 애쓰지 않는다는 거예요. 산소도 과유불급이다, 이런 통찰이죠.
정말 의외네요. 산소마저도 너무 많으면 안 좋다니. 알겠습니다. 그럼 산소 농도를 높여도 저산소증이 잘 개선되지 않으면 어떻게 하죠?
그렇게 고농도 산소를 주는데도 불구하고 동맥혈 산소 수치가 잘 안 오른다. 그러면 호기말 양압, 피입이라고 하죠. 이 인공호흡기 설정을 적용하거나 조절하는 걸 고려해요. 피프는 숨을 내쉴 때 폐포, 허파꽈리가 완전히 쭈그러드는 걸 막아줘서 가스 교환이 이루어지는 면적을 더 넓게 유지시켜주는 효과가 있거든요.
네.
하지만 PEEP 수치를 너무 높게 설정하면 가슴 안의 압력이 높아져서 뇌압을 상승시키거나 심장으로 돌아오는 피의 양을 줄여서 심박출량을 감소시키는 부작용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다면 오 센티미터 에이치투오 이하의 비교적 낮은 피프를 사용하는 게 권장돼요. 물론 환자 상태에 따라 더 높은 피프가 필요할 수도 있지만 항상 이득과 위험을 고려해야 하죠.
인공호흡기 설정 하나하나가 다 정말 섬세한 조절이 필요하군요. 그런데 소생 후에 특별한 심장 문제가 없는데도 폐에 물이 차는, 즉 폐부종이 생기는 경우도 있다고요? 이건 왜 그런 건가요?
네, 그럴 수 있어요. 비심인성 폐부종이라고 하는데요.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우선 심폐소생술 과정에서 가슴 압박 등으로 인해서 폐 자체에 물리적인 타박상이나 손상이 있었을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심정지 후 재관류 과정에서 온몸에 전신성 염증 반응이 활성화되는데 이 염증 반응 때문에 폐혈관벽이 느슨해지면서 투과성이 증가하면서 혈관 안에 있던 체액이 폐조직으로 쉽게 새어나가서 폐부종이 발생할 수 있어요.
심장 기능과는 직접적인 관련이 없을 수 있다는 거죠.
아하.
네, 그래서 소생 후 환자에게 수액을 줄 때는 항상 이런 비심인성 폐부종 발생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과도한 양의 수액이 들어가지 않도록 신중하게 조절해야 해요.
만약 운 좋게 환자가 소생 후에 바로 의식을 회복하고 스스로 숨을 쉬려고 하면 어떻게 되나요? 그래도 무조건 인공호흡기를 달아야 하나요?
아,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일부 환자들은 정말 다행히도 자발순환 회복 후에 비교적 빠르게 의식과 함께 안정적인 자발호흡을 회복해서 기계 환기가 전혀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섣불리 판단해서는 안 돼요. 겉으로 보기엔 숨을 쉬는 것 같아도 심폐소생술 중 가슴 압박으로 인해서 갈비뼈가 여러 개 부러지면서 가슴벽 일부가 숨 쉴 때 반대로 움직이는 동요가슴, flail chest 같은 심각한 문제가 숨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아, 동요가슴.
네. 이건 매우 비효율적인 호흡을 유발하고 급격히 호흡 부전으로 진행될 수 있어요. 따라서 환자의 의식 수준, 호흡 양상, 빠르기, 깊이, 노력 정도, 산소 포화도, 청진 소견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면밀히 평가한 후에 필요하다고 판단되면 자발 호흡이 있더라도 기계 환기를 적용해서 호흡을 보조하거나 안정화시키는 것이 안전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요. 호흡 기능이 언제 회복되는지가 예후와도 관련이 있을까요?
네, 관련이 있어요. 일반적으로 심정지로부터 회복된 후 사십팔 시간, 그러니까 이틀이 지나도 환자가 스스로 숨을 쉬려는 노력을 보이지 않거나 자발호흡이 전혀 회복되지 않는다면 안타깝지만 예후가 매우 불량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해요. 이는 호흡을 조절하는 뇌간을 포함해서 뇌 기능 전반이 심정지로 인해 회복하기 어려운 심각한 손상을 입었음을 시사하는 소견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치료의 핵심 목표는 크게 두 가지 축으로 요약할 수 있겠네요. 첫 번째는 혈역학적 안정화. 여기에는 실시간 감시를 통한 빠른 상황 판단, 필요에 따른 적절한 수액과 혈관 수축제, 강심제 사용, 그리고 몸 전체의 산소 균형을 맞추려는 목표 지향 치료의 원칙 적용이 포함되겠죠.
네, 맞아요.
두 번째는 호흡 관리인데요. 폐 보호환기 전략을 통해서 인공호흡기 자체로 인한 추가 손상을 최소화하고 뇌 보호를 위해 정상 이산화탄소 수치를 유지하며, 즉 과호흡 방지, 그리고 너무 높은 산소, 고산소증과 너무 낮은 산소, 저산소증 모두를 피하는 것, 이게 핵심이 되겠고요.
정확합니다. 소생 후 환자 관리는 이렇게 심혈관계, 호흡기계뿐만 아니라 뇌기능, 체온, 대사 상태 등 여러 요소가 서로 막 얽혀 있어서 통합적으로 접근해야 해요. 단순히 하나의 수치나 증상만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지속적인 감시를 통해 환자 개개인의 생리적 변화와 치료 반응을 계속 평가하면서 접근 방식을 섬세하게 조절하는 게 핵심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특히 오늘 이야기 나눈 심정지 후 심근기능부전처럼 처음에는 되게 심각해 보일 수 있는 문제들이 실제로는 시간이 지나면서 회복될 수 있는 일시적인 현상일 수 있다는 점, 이걸 기억하는 게 중요해요.
섣부른 예후 판단보다는 회복 가능성을 믿고 적극적인 지지치료를 통해서 환자에게 최선의 기회를 주는 것이 중요하겠죠. 음.
중환자실 초기 치료는 때로는 심장이 일시적으로 기절하는 것과 같은 그런 근본적인 문제를 가리면서 생체 징후를 안정시키는 데 집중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다면 당신이 현장에서 환자를 처음 만나 평가하고 병원으로 이송하면서 전달하는 정보가 소생 후 첫 몇 시간 동안 발생할 수 있는 이런 혈역학적 롤러코스터나 숨겨진 문제들에 대해서 중환자실 팀이 미리 대비하고 더 나은 치료 계획을 세우는 데 어떻게 기여할 수 있을까요? 단순히 혈압, 맥박 같은 활력 징후를 넘어서 어떤 관찰 소견이나 현장 상황 정보가 중환자실에서의 선제적 대응에 결정적인 단서가 될 수 있을지 한번 깊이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이 중요하고도 복잡한 내용을 깊이 있게 탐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